법정에서 절대 갑의 위치에 있는 판사를 평가하는 건 쉽지 않은 일인데요. 변호사들이 지역 판사들의 공정성 등을 평가한 점수를 공개했습니다. 정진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피해자에게 증언을 유도하며 편향된 재판을 진행하는 판사. 사건 초기부터 유죄의 심증을 드러내거나 판결에 불이익을 줄 듯한 말을 하는 판사. 법정에서 반말을 하거나 짜증을 내는 판사까지. 변호사들이 지적한 충북 일부 판사들의 문제점입니다. 충북 변호사회가 평가한 판사 31명의 평균 점수는 최근 5년 평균보다 2점가량 높아진 87.33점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공정성과 직무능력 등에서 가장 낮은 평가를 받은 판사 3명은 이보다 10점 이상 낮은 75.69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변호사회는 올해부터 비공개 내용을 포함한 평가 문서를 해당 판사들에게 개별 송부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은 그 결과를 법원장님에게만 전달하고 또 대한변협에만 송부하다 보니까 개별 법관님들은 자기 평가 결과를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본인들도 받아보시면은 아, 이것이 도움이 되리라고.
반면 소송 관계인 모두에게 충분한 기회를 제공했다는 평가 등을 받은 판사 9명은 우수 법관에 선정됐습니다. 이들의 평균 점수는 93.29점으로 하위 판사들의 점수보다 20점 가까이 높았습니다.
수사와 재판이 공정하거나 정의롭게 보이지 않는다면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얻을 수 없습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수사와 재판을 통해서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한편 함께 발표된 충북 검사들의 평가 점수는 지난해보다 1.95점 하락한 86.81점을 기록했습니다. KBS 뉴스 정진규입니다.